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한일가왕전 첫 녹화가 어제 토요일 3월 2일 파주시에 있는 CJ ENM 스튜디오 센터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한국 대표 탑7과 일본 대표 탑7이 대결하는 한일가왕전은 어제 첫 녹화가 진행이 됐는데, 지난번 방송에서 한국 대표와 일본 대표가 만날 때 일본 우승자인 후쿠다 미라이 모습이 안 보여서 의아해 했었는데, 일본 우승자인 후쿠다 미라이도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어제 녹화를 현장에서 방청하신 분들은 스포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은 말씀을 못하지만 예상했던 것보다 일본 가수들의 실력이 뛰어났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국 대표 탑7과 일본 대표 탑7의 대결이 흥미롭게 진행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한일 가왕전은 한국 대표 탑7과 일본 대표 탑7의 팀 대결이고, 1대1 대결이나 유닛 대결 등 다양한 방식으로 대결을 해서 우승팀을 선정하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제 첫 녹화에서는 개인전이 펼쳐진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첫 녹화 때부터 한국 대표 탑7 중에 일본 곡을 부른 가수도 있고, 일본 대표 탑7 중에 한국 곡을 부른 분도 있을 정도로 뛰어난 실력으로 일본 노래와 한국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3월 15일에 진행되는 한일가왕전 두 번째 녹화에서는 또한 어떠한 형태로 한국 대표 탑7과 일본 대표 탑7이 경연을 펼칠지, 경연 중에 어떤 한국 노래, 어떤 일본 노래들이 소개되고 무대를 펼칠지가 기대가 됩니다. 어제 전유진 가수도 한일가왕전에 출격을 했는데, 전유진 가수는 일본 노래를 선곡해서 불렀고 일본 감성까지 완벽하게 소화를 하면서 방청객들의 환호성을 받았고, 한국 심사위원뿐 아니라 일본 심사위원에게도 극찬 심사평을 받을 정도의 멋진 무대를 펼쳤다고 합니다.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 한국 대표 탑7과 대결하는 일본 대표 탑7이 예상보다 훨씬 높은 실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향후에 전개되는 한일 가왕전은 흥미로운 대결이 펼쳐질 걸로 기대가 됩니다. 한일가왕전의 첫 방송은 3월 26일 화요일에 첫 방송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